안녕하세요, 최충만변호사입니다. 음주운전 이진아웃으로 일 심에서 집행유예 선고받았다가 항소심에서 벌금형으로 감형받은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음주 두 번째 적발 사건은 그냥 벌금으로 끝난다 라고 생각하시지만 실제 통계를 보면 집행유예 처벌이 가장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집행유예 판결 확정에 따른 불이익을 걱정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어떻게 하면 벌금형 가능성이 높아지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단 음주 이진아웃은요, 불구속 구공판 처분이 원칙입니다. 왜냐하면 검찰 기준에 그렇게 쓰여 있으니까요. 그래서 검사는 일단 어? 두 번째 적발이네? 그럼 일단 형사재판 회부! 라고 생각하는데, 예외적으로 검찰 구약식 벌금 처분 받으려면 검찰 단계부터 적극적으로 벌금형 선처를 요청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담당 검사가 벌금형 받아야 하는 이유를 확인을 하는데, 검사가 생각해 보니까 어, 이 사건은 법원 가면 벌금형 나올 가능성이 더 높을 것 같아 라고 생각하면 구약식 처분 나오는 거고요. 아니야, 이 사건은 법원 가도 집행유예 이상 나올 가능성이 더 높아 라고 생각하면 그때는 불구속 구공판 처분을 하게 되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 검찰 단계를 그냥 건너뛰는 분들이 많아요. 물론 검찰에서 벌금형 요청해도 그 확률은 십 퍼센트 이하로 높지 않은 편이니까. 근데 그래도 이 십 퍼센트라도 어딥니까? 그냥 아무것도 안 하다가 법원 재판까지 가서 열심히 다니고 힘들게 벌금형 받는 것보다는 십 퍼센트 확률 뚫어버리면 법원 출석 안 해도 되는데, 너무 검찰 처분을 가볍게 생각하는 것은 아닌지, 검찰은 어차피 안 될 거니까, 또는 혹시 알아? 검사가 알아서 구약식 처분해줄지, 이런 막연한 기대감으로 검찰에서 선처받을 길을 날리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사례도 일 심 재판까지 특별한 대응하지 않다가 덜컥 집행유예 판결받고 부랴부랴 항소심 사건 의뢰를 맡긴 대기업 팀장님 사례인데요. 아시다시피 대기업은 집행유예 이상 처벌받은 직원에 대해 인사규칙으로 해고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제가 항소심 사건 진행할 때 의뢰인에게 여쭸어요. 아니, 대기업 팀장님이 왜 일 심 재판까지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러자 팀장님은 아니, 제가 일부러 그런 것은 아니고요. 담당 경찰관이 벌금 나온다고 해서, 그리고 인터넷 찾아보니까 이진아웃은 벌금 받았다는 내용들이 많아서 저도 벌금 받을 줄 알았어요. 안심하고 넉넉히 있다가 집행유예 사회봉사 백육십 시간 이렇게 두들겨 맞으니까 정신이 그때 번쩍 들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의뢰인하고 같이 항소심 법정을 갔는데요. 재판장이 아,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하다가 항소심에서 뭔가 많이 준비하는 것 같네요. 항소유지 진술하십시오. 어, 피고인은 대기업에서 팀장으로 이십 년 이상 근무한 베테랑입니다. 근거자료 보시면 아시겠지만 피고인이 회사 징계로 업무에서 배제될 경우 우리나라 최첨단 산업에 적잖은 타격이 예상됩니다. 이 점 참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자 재판장이 아니, 직원 한 명 나간다고 대기업 끄떡 없어요 라고 하는데, 그래도 회사 인재니까 이번 마지막 선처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고 변론을 마쳤습니다. 그래서 항소심 결과는요, 네, 벌금형으로 감형받았어요. 이유는 항소심에서 제출된 양형자료가 많아서 일 심과 달리 양형 적용에 있어 사정 변경 사항이 발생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법원 판결은요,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처벌 결과가 달라집니다. 그런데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고 집행유예 나왔다고 아무리 법원 욕해봤자 소용없어요. 내 직장, 내 신분은요, 내가 지켜야 합니다. 나도 처벌 결과 잘 나올 거야, 그런 근거 없는 기대만 하지 마시고 그 시간에 반성문 한 장이라도 더 쓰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원하는 벌금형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음주운전 안 하면 더 좋겠지만요. 더 많은 정보와 현직 변호사의 답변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시고 저희 네이버 카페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 구독해 주시고 음주운전으로 받을 처벌이 걱정되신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다양한 성공 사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최충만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